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어, 지난 추석 명절 동안 여러분들 잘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족들끼리 아주 즐겁고 단란한 시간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백팔십일 번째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안양시 석수동에 있는 삼십이 평형짜리 현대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 물건입니다. 보실까요? 먼저 경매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의 삼천오백삼 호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 안양지원에서 시월 일일에 경매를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 석수동 이백칠십오 다시 일 번지 현대아파트 백일 동 천십 호가 되겠습니다. 십 층이겠죠? 네, 현대아파트 십 층에 이십오 점 칠 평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토지 지분은 칠 점 팔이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육칠 평입니다. 팔십사 점 팔육 제곱미터입니다. 따라서 삼십이 평형 혹은 뭐 삼십삼 평형, 삼십사 평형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다 같은 말입니다. 이 물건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입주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어, 그렇게 비싸지 않죠. 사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겠고요. 최저가격은 현재 한번 유찰되어서, 어, 삼억 사천팔백팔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음, 가압류, 서울보증보험의 가압류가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은행의 가압류 있고요. 아, 여기서부터네. 죄송합니다. 네, 국민은행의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은행의 근저당이 있고요. 또 세입자의 전세권 등기가 되어 있네요. 네, 결국은 선순위권자인 국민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한 물, 사건이 되겠습니다. 국민은행에서는 청구액이 이억 오천만 원 달라고 지금 경매 신청했습니다. 네, 지금 세입자가 중요하겠죠. 어, 그런데 세입자는 일단 말소기준 권리 이후입니다. 그래서 권리가 말소가 되고요. 배당 여부와 상관없이. 그러나 배당을 생각해 보면은 현재 선순위권자가 이억 오천만 원 가져갈 예정이고요. 어, 만약에 그러면 일억 오천만 원을 가져가려면 사억 정도에 낙찰되어야만 하겠죠. 만약에 사억보다 좀 적게 낙찰되면은 어, 세입자는 조금 적게, 자기의 보증금보다 조금 적게 가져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낙찰자가, 낙찰받는 분이, 응찰하시는 분이 얼마에 응찰하느냐에 따라서 세입자는 모두 다 가져갈 수 있을 수도 있고요. 가져갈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낙찰자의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이사비가 나가, 이사비의 지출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입자가 얼마를 받아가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어, 경매에서 체크해야 될 체크리스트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낙찰자가 법적으로 인수해야 될, 인수해야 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특별 조건이라기보다도 이 물건을 좀 살펴보면요. 현대부동, 현대 아파트죠. 현대건설에서 건설했고요. 세대수가 천팔십팔 세대가 되겠습니다. 삼십삼 평형으로 되어 있네요. 구십구 년 십일월에 입주했고요. 매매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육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천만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 정도 하고요. 일곱 개 동이고 계단식 아파트. 그러니까 그 평, 어, 전체 규모가 이렇게 작은 규모가 아니죠. 네, 뭐 다른 것은 뭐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현재 시세는, 시세는 사억 삼천에서 사억 육천 뭐 정도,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응찰하셔야 되니까 응찰하시는 분이 아주 정밀하게 요 해당되는 동, 요 호수는 얼마 정도의 시세가 되는지를 본인 스스로 잘 판단을 하셔야만 됩니다. 판단을 어떻게 합니까? 공부하셔야죠. <laughs> 예, 공부 안 하시면 안, 안 됩니다. 공부하시면 됩니다. 공법 분석은 뭐 아파트는 큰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케이션을 살펴보도록 하시죠. 어, 지하철 일 호선 수원 가는 열차죠. 보시면 어, 안양의 중심은 안양역이 되겠죠. 안양역, 명학역, 그 다음에 금정역 이렇게 어, 이루어집니다. 안양역 오기 직전이 석수역이죠. 석수역이요. 석수역 보면은 석수역 일 번 출구에서 딱 뭐 일 분 거리쯤 되겠죠. 바로 여기니까요. 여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석수역 일 번 출구에서 일 번, 아, 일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파트가 뭐 천 세대가 넘으니까 작은 규모가 아니고요. 천 세대 뭐 일곱 동 정도 현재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음, 이것은 내부 한 번만 볼까요? 네, 해당되는 아파트는 여기쯤 있습니다. 네, 아파트 단지 이렇게 되어 있죠. 저 평범한 아파트 단지라고 천구백구십구 년이니까요. 이십 년 된 아파트인가요? 네. 이십 년 정도 되면 나무도 아주 이렇게 굉장히 녹음이, 나무도 크고 그렇습니다. 가장 평범한 아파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까요? 네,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 그대로죠? 네, 이런 모습입니다. 가장 평범한 아파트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지하 주차장이 있는 아파트죠. 네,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삼십이 평형 아파트고요. 석수역에서 불과 뭐 일 분, 이 분, 삼 분 거리 위치한 초역세권, 이렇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 입구가 되겠죠? 네, 형, 일 층 현관이 되겠고요. 네, 건물이고 아파트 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십 층의 입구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구조는 네, 이쪽 방면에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음, 보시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대한민국 삼십이 평형 아파트의 표준이죠. <laughs> 표준, 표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방 화장실에 화장실 두 개, 방 세 개, 주방 거실 분리되어 있고 앞뒤로 발코니 있는 전형적인 삼십이 평형 아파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아파트는 지금 현재 이 부분에 있죠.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지하철역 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나요? <laughs> 네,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오십 보 백 보지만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아파트다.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곳에, 이곳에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현재 팔십 퍼센트 현재 시세는, 현재 시세는 여기에 조사된 바로는, 음, 감정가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감정가보다 시세가 살짝 더 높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죠? 네, 그러니까 현재 한번 유찰되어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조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고요. 또 투자하시는 분들도 뭐 괜찮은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여겨집니다. 네, 이곳에 있는 아파트죠. 네, 석수동 현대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안양 석수동에 있는 현대아파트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현장 임장하시고 가격 면밀하게 검토하셔서, 원래 그 응찰 하시려면, 하시려면요, 가격하는데, 가격 결정하는데 응찰하시기 전날은 거의 밤새도록 그 고민을 하십니다. 밤새도록 가격이 한 뭐 열 번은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많이 응찰하면 그것도 뭐 좀 적어지지만 뭐 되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큰 고민이죠. 아무튼 뭐 결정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응찰하셔서 음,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물건 좋으셨으면요, 혹시 좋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꼭 원하는 물건은 아니실 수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여러분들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